샬롬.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 일 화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삼 절부터 칠십이 절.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요종이 그를 보고 곁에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공회 앞에 서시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고 세 번 부인하다입니다. 예수님은 종교법정과 일반 법정에서 심판을 받았지만 제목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종교적으로 윤리적으로 죄가 없으신 분임을 입증해 줍니다. 대제사장이 왜 자기 옷을 찢었냐면 대제사장이 예수님에게 내가 찬송받을 자 곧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그렇다고 대답하셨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거짓 그리스도라고 생각했으므로 예수님 입에서 그리스도라는 소리를 듣고는 그것을 신성모독 행위로 애통과 분노의 표시로 자기 옷을 찢은 것입니다. 참빛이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으나 세상은 그 빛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지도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닭이 울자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 때 네가 나를 부인하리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통곡하며 회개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배신한 것에 대한 후회와 죄책감으로 인해 통곡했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양을 맡기실 때도 전혀 장담하지 못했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전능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말씀과기도로 새 힘을 주시며 부활의 새 생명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 증거들을 찾았지만 얻지 못하고 죄도 없으시고 예수님을 거짓 증언한 것조차도 일치하지 않는 것을 보시고도 침묵하신 예수님이심을 깊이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예수님께서 침묵했던 것을 기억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대답처럼 찬송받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만을 전하며 자랑하게 하소서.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시고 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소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나의 죄로 인해 대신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받으시고 침뱉음과 매맞음과 모욕과 멸시천대를 받은 사실을 인정하며 예수님과 함께 날마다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음을 고백하게 하소서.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는 모습을 보면서 주님께 지금 현재의 나의 모습이 삶에서 어떠한지 성령으로 조명되어 말씀으로 점검받는 시간 되게 하소서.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한다고. 나 또한 삶에서 주님을 저주하는 말을 했거나 행동으로 주님을 외면한 삶은 없었는지 떠오른다면 돌이키고 회개하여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게 하소서. 주님을 처음 영접하고 사랑의 고백들을 생각하고 기억하며 주님과 더욱 친밀한 교제로 회복되어 주님을 더욱 알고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 나는 날마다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로 나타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오늘의 모든 삶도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의탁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으로 다스려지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소서. 대한민국의 잘못된 모든 악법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법 안에서 새롭게 제정되게 하소서. 세계 열방과 예루살렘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새 예루살렘의 샬롬의 평안이 항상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남은 자들과 잃어버린 한 영혼이 주께 속히 돌아오게 하시고 다음 세대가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시고 교회 공동체와 교회 목회자들과 성도들과 파송된 선교사들과 지체들의 가정과 일터가 주님의 뜻대로 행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십자가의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하나가 되게 하시고 늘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하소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고 하늘 구름을 타고 영광의 왕으로 다시 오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